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치의학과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하게 된 휘문고등학교 김용민입니다. 한석만 선생님이 알파테크닉 오티를 하실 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, 문제를 풀 때 본인이 느꼈을 때 그 오 분이 넘어가는 것들은 체크를 하고 다 꼭 다시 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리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은 수업을 듣기 전에 어떻게든 최대한 풀어보고 정 안 되면 질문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대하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저는 솔직히 처음에 왜 그래야 되는지 잘 이해가 안 갔어요. 모르는 게 있으면은 안 풀리면은 그냥 해설 강의를 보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, 우선 한석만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. 처음 듣는 거니까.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이게 수학 문제가 어느 정도 보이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한석만 선생님 오 분이라고 하셨지만 저는 옆에 자그마한 타이머를 하나 놓고 제가 문제를 풀 때 걸리는 몇 분 몇 초를 항상 쟀어요. 음, 뭐 이, 삼 점짜리 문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쳐도 사 점짜리 같은 경우는 본인이 맞았다 해도 돌아가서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풀이로 맞았을 수도 있거든요, 사실. 따라서 타이머를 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문제를 내가 수능에서 똑같이 다시 만났을 때 과연 후회 없이 풀 수 있느냐 라는 기준을 갖고 체크를 했던 것 같아요. 음, 체크를 한 것들은 한석만 선생님의 수업을 듣기 전에 제가 다시 도전을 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푼 시간보다 한 이 분 정도 줄었다 이러면 성공. 그리고 그때는 맞았는데 지금은 또 안 풀린다 이러면 제가 모르는 거를 정확히 알게 된 거니까 이것도 성공. 이런 식으로 수업을 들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은 사설 모의고사를 굉장히 많이 풀 거예요. 사설을 풀 때 문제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기출 변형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문제. 평가원 기출을 삼 회독 정도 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이 두 개를 구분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한 구월, 시월에 모의고사를 풀 때 딱 문제를 보면은 아, 이거 그 평가원 그 문제 변형이네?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, 한석만 선생님도 수업 시간에 사설을 풀어주시면서 이거 그 문제 알지? 라고 말씀하셨어요. 제가 방금 쓴 표현 그대로 그 문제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, 수업 시간에. 왜냐하면 알파테크닉에서 거의 한 세네 번씩 다뤘던 주제니까. 그렇게 이게 보이니까 사설을 풀 때도 재미가 있더라고요. 만드는 사람들이 아, 이런 문제를 이렇게 변형을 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, 그래서 기출을 마-, 정말 잘 보면은 사설을 풀 때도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수능 수학을 준비할 때 물론 기출이 중요하죠. 중요한데 문제는 기출이 양이 너무 적어요. 양이 너무 적기 때문에 사설을 안 풀 수가 아마 없을 거예요. 사설을 풀 때도 너무 막 양치기를 한다기보다는 한 문제 한 문제를 자기 걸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